그래서 오늘은 제가 교도로서 마음의 안정을 얻는 법을 더 깊이 살펴보고 법의 원리를 이해하고 법에 의지해서 마음의 안정을 쉽고 빠르게 얻는 든든한 공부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대종경 수행품 십구 장에서 마음의 안정을 얻는 길에 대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들에게는 항상 동과 정 두 떼가 있다. 정정을 얻는 법도 외정정과 내정정의 두 가지 길이 있다. 외정정은 동하는 경계를 당할 때 반드시 대의를 세우고 취사를 먼저 하여 망령되고 번거한 일을 짓지 아니하는 것으로 정신을 요란하게 하는 마의 근원을 없이 하는 것이요. 내정정은 일이 없을 때에 염불과 자선도 하며 기타 무슨 방법으로든지 일어나는 번뇌를 잠재우는 것으로 온전한 근본 정신을 양성하는 것이니, 외정정은 내정정의 근본이 되고 내정정은 외정정의 근본이 되어서 내와 외를 아울러 진행하여야만 참다운 마음의 안정을 얻게 되리라. 우리가 마음의 안정을 얻는 큰 길은 곧 정정을 닦는 길입니다. 정정이라는 한자를 살펴보면 정할 정, 고요할 정입니다. 곧 고요한 곳에 마음을 머물게 하는 공부입니다. 내 정정은 일이 없을 때 마음을 고요히 비우는 공부입니다. 염불과 자선, 독경으로 번뇌를 가라앉히고 근본 정신을 기르는 공부법입니다.